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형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팔백구십칠 번째 시간으로 심수련 이라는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심수련 이 평가. 나 민설아 엄마야. 여러모로 신덕애와 접점이 많다. 근본은 우아한 사람이라는 것 점, 거짓 감성팔이에 속아 혼인을 당했다는 점, 복수를 위해서 남편 사기꾼과 전처 사이에서 낳은 아이를 군말 없이 키웠다는 점, 남편이 모르게 남편을 몰락시킨다는 점, 자식들의 인생이 좋지 못하다는 점, 복수 대상이 많다는 점, 자신의 혈육을 위해서 혈육에게 복수의 칼을 들이밀었다는 점에서 또한 그렇다. 신덕애나 심수련 역시 뒷배경은 빵빵하다는 점이 있듯이 그 뒷배경에, 뒷배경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경영난을 유도해 악역을 몰락시켰다는 신덕애처럼 그녀의 복수가 어떨지 주목된다. 십칠 화를 기점으로 신덕애보다 황은실과의 접점이 많아졌다. 주단태 앞에 주혜인을 떡하니 대령해서 자코모 본사 넘보지 말라, 말라고 경고하고 갑부 조력자 겸 십팔 화 예고에서는 이제 곧 사랑을 나눌 것으로 추정되는 로건리가 금전적 조력자 포지션인 강태중, 김인수 포지션을 흡수한 것도 흡사하다. 또한 유일한 양심인이면서 눈치가 굉장히 빠르고 의붓 아이들을 사랑으로 키운다는 점은 한지혜와도 공통점이 있다. 십칠 화 기점으로 상당한 이변이 일어났는데 오인희가 딸인 베로나를 위해서라면 살인도 서슴지 않는 서강희에 필적할 슈퍼빌런이 되면서 신덕애보단 황은실 캐릭터를 오인희에게 상당수 가져왔다. 주단태 로건리 앞에서 주혜인을 떡하니 대령하면서 주단태에게 전면에서 맞붙어 놓는 것, 주단태 회사인 제이킹 홀딩스의 자, 줄 자금을 막아버린다든가 주단태를 십칠 화 말미에서 대놓고 석등으로 갈기는 모습을 보인다. 오히려 신덕의 헤드신 포지션은 고동 로건리 쪽이 더 로건리 쪽이 가깝다. 드라마의 쪽으로 본다면 몬테크리스토 백작의 주인공 에드몽 당테스와 유사하다. 비극적인 고통으로 복수를 다짐하고 그 복수를 위해 조용히 준비하는 점, 극중 선량한 사람이라는 점, 거짓이 아니라 진실로 상대를 혼란에 빠뜨린다는 점이 그렇다. 예를 들어 십육 화에서 천서진이 그림을 보여주면서 민설아가 친딸이 아니라고 몰아붙일 때 천서진과 주단태의 불륜 사실을 폭로하면서 천서진의 압박을 피해갔다. 또 심수련은 극중에서 가난하고 힘없고 연약한 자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많이 하였다. 대표적으로 민슬아를 보살폈고 이후 친딸이 아님에도 주혜인을 살리려고 하였다. 에드몽 당테스도 자신의 권력과 힘을 얻었지만 그럼에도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을 보살피는 인물로 나온다. 또 심수련이 각성하는데 윤태주 비서의 도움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은 에드몽 당테스가 파리스 신부를 만나 각성했다는 것과 유사하다. 복수기로 각성한 이후 이 작품 내에서 원탑의 능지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 드러났다. 여지껏 직접적으로 복수를, 복수를 나서 몸과 마음 모두 다쳤던 역대 스노킴 유니버스의 복수기와는 달리 주변 인물들의 갈등관계를 철저히 이용해 이제이의 시를 시전하게 만들어 서로가 파멸에 이르는 방식을 쓰고 있다. 특히 구화에서는 자신이 집어넣은 보육원 원장이 민슬아를 빌미로 협박하자 주단태가 들어올 타이밍에 맞춰 자신이 고용한 심부름센터 직원과 협박당하는 척 연기를 해 보육원 원장을 자신의 손에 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고이 보내드리는 장면은 실로 감탄이 나오는 장면. 하지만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한 오인희와 천서진이 그녀를 집요하게 추궁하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 그녀에게도 위기가 찾아올 것임은 자명하다. 벌써 천서진이 심수련 민슬아와의 관계를 파악하는 데 성공했으며 이를 주단태에게 폭로했다. 상대가 자신에게 대한 맹목적인 믿음을 보이는 주단태라 망정이지 꽤 치밀한 악당이었다면 진작에 위기는 찾아오고도 남았을 것. 하지만 심수련도 이에 맞서 오인희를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는 데 성공했고 십 화에서는 무시무시한 활약을 펼쳤다. 이후에도 천서진의 반격을 여유롭게 받아치는 오히려 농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하나 같은 편이었던 오인희가 정작 민슬아를 살인한 원수여서 가장 위험한 사람에게 자신의 약점을 폭로한 꼴이 되어버렸다. 십팔 화에서는 민슬아를 괴롭힌 가해자들이 부모들을 폐차장으로 끌고 와 민슬아가 당한 것들 그대로 갚아주는데 이런 행동을 함으로써 헤라필리스 주민들을 모두 적으로 돌려버리고 주단태와의 이혼소송도 굉장히 불리해지고 심하면 헤라필리스에서 쫓겨나고 감옥에 갈 수 있다. 오인희에게 배신당하게 되면서 오인희에게 이중간첩질을 당할 확률이 높았지만 그딴 것 없이 오인희가 범인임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점에서 계략을 꾸미는 능력뿐만 아니라 추리력까지 넘사벽이라는 것이 드러났다. 경찰이며 헤라필리스 주민들 할 것 없이 몇 달이 지났는데도 민슬아 사건의 진상 하나를 파악하지 못한 판국에 혼자서 민슬아 사건의 진범까지 파악했고 오인희에게 경찰서로 가서 증언을 해달라고 요구한 것도 사실상 자수를 요구한 셈.
오연희뿐만 아니라 대, 변호사, 대기업 회장, 명문학교 이사장이 대부분인 헤라팰리스 주민들 전원이 머리를 굴려도 심수련 한 명을 못 당해내는 먼치킨 두뇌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헤라팰리스 주민들 오연희가 아무리 날고 뛰어도 모두 심수련 손바닥 위에서 발악하는 것에 불과하다. 약점이 있다면 마음이 약하다는 것. 그래서 윤태주에게 비는 장면이 주단태에게 걸려 윤태주가 희생당하고 오연희가 범인임을 눈치채고도 마, 채고도 마지막 기회를 준답시고 오연희의 집에 들어갔다가 꼼짝없이 주단태에게 끌려갔다. 머리는 비상하지만 조력자 없이는 자칫하면 범인에게 꼼짝없이 당할 수 있는 치명적인 약점이다. 일 회. 헤라팰리스 건물에서 떨어지는 민설아를 보고 놀라면서 일회가 시작한다. 배우자인 주단태와는 매우 다정한 사이처럼 보이고 헤라클럽 모임에서도 하윤철과 싸우는 천서진을 위로하는 등 기본적으로 착한 성격을 보인다. 몇 년째 식물인간 상태로 누워있는 딸 주혜인을 매우 걱정한다. 이 화에서는 결벽증이 있는 주단태에게 면박받는 민설아를 챙겨준다. 민설아에게 버릇없이 구는 주석경을 나무라지만 심수련이 자신이 친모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된 주석경에게 외면당한다. 하필이면 외출한 사이에 주단태가 아이들을 학대했고 이 사실을 알리 없는 수련은 아이들에게 오해만 받고 말았다. 정황상 현재 병원에 있는 주혜인은 가짜이고 민설아가 심수련의 진짜 친딸이다. 삼 회. 삼 회에서는 심수련과 그녀의 전남편에 관한 충격적인 비밀이 있었다. 심수련이 주단태와 결혼하기 전 자신의 전남편과 함께 미국에서 생활하고 있던 중 주단태가 심수련을 위해 고가의 반지를 사기 위해 어느 매장에 있다가 그에게 심수련 전화로 파혼을 통보한다. 이를 들은 주단태가 혼란에 빠지고 분노하고 심수련과 그녀의 전남편이 그들의 집에서 오붓하게 피아노를 칠 때 누군가 심수련의 전남편을 저격하며 전남편은 현장에서 즉사하고 심수련은 아이를 임신 중이었는데 충격에 실신한다. 하지만 이는 모두 주다 주단태가 벌인 범행이었고 심수련이 실신한 사이 주단태가 전남편의 넷째 손가락을 잘라간다. 이를 계기로 주단태는 심수련과 결혼생활을 한 것이었고 현재의 심수련이 주단태의 방에서 자신의 전남편의 잘린 손가락을 보며 경악한다. 또한 어느 남자에 의해 주혜인이 자신의 친딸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며 또다시 충격을 받고 주단태를 믿지 말라는 남자의 말에 본격적인 복수의 칼날을 갈게 된다.
사 회, 사 회에서는 딸이 죽는 것을 눈앞에 보게 되고 결국 실신한다. 이에 분노한 심수련은 사고 현장에 들려 구급차를 추격하였다. 과속으로 달리던 중 윤태주에게 사로잡혔고 윤태주로부터 진실을 듣게 되었다. 그리고 드라마 말미에 주단태와 천서진의 불륜 현장도 목격하였다. 오 회. 오 회에서는 딸이 남긴 유에스비를 통해 딸이 생전에 작성한 다이어리록을 읽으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양부모에 대해서도 궁금증을 갖게 된다. 한밤중에 딸이 생전에 살았던 불타버린 집을 몰래 찾아가서 유품을 보면, 들을 보면서 슬퍼한다. 이후 이기준과 하윤철이 잃어버린 회중시계를 찾으러 오자 장롱 안으로 숨는다. 실수로 소리를 내면서 인기척을 감지한 이기준이 손전등으로 인기척이 난 장롱을 비추자 심수련의 얼굴을 흐릿하게 보고 귀신으로 오인해서 하윤철과 같이 도망가버린다. 도망간 후 헤라폴리스에 거주하는 거주민 모두가 공범인 걸 직감하고 복수의 칼날을 다시 갈게 된다. 집 밖으로 나와 국화꽃 한 송이를 딸의 시신이 발견된 장소 밑에다 놓고 가려는, 가려던 찰나 민설아의 반려견 설탕이가 근처에서 회중시계를 입에 문 채 울고 있는 것을 발견한다. 참고로 그 설탕이는 팔 화 때 양미옥의 손을 통해 베로나에게 인계되었다. 하지만 수술 시기를 놓쳐 팔 화 막바지에 병세 악화로 주인 곁으로 떠나게 된다. 보육원을 통해 파양된 이유가 절도로 인해서였다는 걸 듣게 된 뒤 의아해한다. 골프장을 다시 찾아 보육원 전 원장인 민행식에게 양부모에 대해서 캐묻지만 대답해주지 않는다. 주단태를 찾아온 조상헌에게 차를 내오고 조상헌이 숨겨진 딸인 민설아를 가지고 협박하면서 주단태가 이를 알면 쫓아낼 것이 뻔한데 괜찮겠느냐면서 협박성 멘트를 함께 자신의 명함을 주자 명함을 받고는 되돌아서서 비웃음과 분노의 감정이 섞인 채 명함을 손 안으로 구겨버리고 나간다. 오윤희가 학부모들에게 청문회를 당하는 걸 보면서 오윤희의 해명을 듣고 딸의 다이어리에 있던 딸에게 생전 처음으로 호의를 베풀어줬다고 써놓은 사람이 오윤희인 걸 알게 되지만 침묵을 지킨 채 지켜보기만 한다. 대신 베로나의, 베로나에 대한 입학 보류로 거수로 투표할 때 하윤철과 단둘이서 찬성표에 손을 만든다. 육 회. 육 회에서는 오윤희를 위로해준 뒤 조상헌의 비리를 파헤치기 위해 주단태의 금고를 몰래 뒤진다. 그러나 이를 본 윤태주가 그녀를 저지하려 하고 심수련은 한 번만 더 도와달라고 부탁한 끝에 조상헌의 비리와 불륜 등 추악한 이면을 알아낸다. 그리고 이를 몰래 방송국에 제보하고 조상헌은 이를 보고 격분하며 오윤희를 범인이라 여기고 그녀에게 연락을 한다. 하지만 그런 그 앞, 그의 앞에 심수련이 나타나고 자신의 선물이 마음에 드냐며 조롱한다. 이후 조상헌을 압박하지만 격분한 조상헌에게 뺨을 맞고 쓰러지고 이내 술병으로 심수련을 살해하려 들지만 윤태주가 이를 제압하고 때리다가 그만 일 층 아래로 조상헌이 추락사하고 만다. 그나마 윤태주가 이후 현장을 조작하여 심수련은 용의선상에 오르지 않는다. 그 후 민슬아의 생가가 있던 보성마을 일대를 저가로 매입해 주단태가 새로운 헤라필리스를 만들려는 것을 도청으로 알게 되고 윤태주를 통해 오인희에게 조상헌의 죽음에 대한 거짓 진술을 강요하고 동시에 민슬아의 생가 매입에 대한 정보를 흘려 오인희가 민슬아의 집을 구매하도록 유도한다. 딸 민슬아의 장례를 치러주며 화장을 하고 뼈가루로 목걸이를 만들어 이제 혼자가 아니라고 위로한다. 하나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다른 헤라필리스 주민들에게 의심을 받기 시작한다. 특히 천서진에게 의심을 사는데 얘기를 듣고 민슬아가 떨어진 날 몸이 안 좋다고 말하려던 주단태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사무실에 설치된 씨씨티비를 확인해본다. 그리고 거기서 윤태주와 심수련이 금고 앞에서 뭔가 이야기하는 것을 포착하고 윤태주가 배신했음을 알게 된다. 이에 격분한 그는 윤태주를 잡아들이라 지시하고 심수련의 통화 내역을 추적하기 시작한다. 더불어 직접 움직여 주인을 처리하기까지 한다. 그러나 주단태의 이런 행보를 예측이라도 한 듯 심수련은 이미 손을 써서 주인을 구해냈고 통화 내역을 들킬 것도 예상하여 자신이 연락한 심부름센터 사장에게 주단태의 신상을 미리 알려주며 혹시라도 남편이 찾아오면 자신이 남편의 불륜을 의심하고 있어서 의뢰를 했다고 말하라고 지시해둔다. 보혜군과 민슬아를 추적한 것을 숨기면서 남편과 천서진의 불륜을 눈치챘다고 경고의 사인도 같이 보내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것이다. 이후 강마리, 고상아, 이규진이 몰래 뒤를 밟아서 민슬아를 납골당에 모시고 추모하는 것을 들킬 뻔했으나 자신이 가지고 있던 액자가 이중구조라서 민슬아의 사진을 숨기고 대신 주인의 사진을 보여주어서 임기응변으로 넘어가는데 성공한다. 다만 주인에 대한 것은 말한 적이 없었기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숨겨서 미안하다고 사과한다. 주단태에 의해 강제로 유학을 보내질 위기에 처한 주석경을 보고 유학을 보내지 말라고 주단태에게 강력하게 항의한다. 이후 주단태에게 자신의 어머니의 가구회사를 자기가 다시 경영하고 싶다며 허락을 구한다. 주단태가 허락하자 본격적으로 사회활동을 다시 시작한다. 주석경의 초대를 받고 온 베로나가 자신의 집으로 찾아오자 반갑게 맞이하고 베로나의 어머니인 오인희도 같이 집으로 초대하면서 오인희에게 자신의 딸은 자신의 손으로 반드시 지켜놔야 한다는 진심 어린 충고를 해준다. 오인희와 만나서 이야기를 하였고 영화관에서 만나기도 했다. 하지만 주단태가 천서진과 바람피는 것을 목격했고 오인희의 이야기를 듣고 술도 같이 마시면서 언니 동생 하는 친한 사이로 발전하였다. 또한 부동산 매물 거래 경매를 부탁했는데 사실 그녀는 오인희를 이용하려고 미리 뒷조사를 하고 친근하게 접근한 것이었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